이 채널은 매달 1000만원씩 벌어주던 채널이었어요. 하루는 제가 좋아하던 유튜버의 인스타 계정에 들어와가지고 댓글을 남긴 적이 있는데 그분이 제 계정에 들어와서 제 채널에 가봤나 봐요. 이 채널을 보고 어떻게 조회수도 안 나오는데 구독자가 28만이냐고 채널 구매를 의심을 하시더라고요. 네. 네. 뭐가? 손 머리하고 묶자. 베베비. 안녕, 안녕.
Thinking about what we've been through. The world can be a lonely place. Baby, I'm so glad that I found you.
기본 카메라 4대에다가
본인 작업 영상을 보여줘.
Now I got someone to embrace.
편집하는 거 20분 동안 보여주더라고.
음.
From the day you stole my heart, I never ever want to be apart.
안녕. 엄청난 건 이제 여기 오르막인데 <laughs> 여기 오르막 올라갈 때마다 너무 힘들어요.
Feel it so strong.
저는 100만 유튜버예요. 메인 채널은 따로 있고 서브 채널 중 하나였어요. 글로벌 키즈 채널로 한 30만 명 이상까지 모았었는데 5년 전쯤에 채널이 하루아침에 싹 다 날아갔다가 다시 돌아와도 회복이 안 됐어요. 그 이유는 원래 제가 하던 채널에서 얘를 글로벌 타겟으로 바꾸려고 재편집 플러스 영어 더빙을 했었거든요. 분명히 구글에서는 괜찮다고 했었는데 이게 문제가 된 것 같아요. 한순간에 노출이 0이 되면서 채널이 완전히 삭제가 됐는데 키즈 채널의 내리막이 이때부터 시작된 게 아닌가 지금 돌아보니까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.
Baby, I'm so glad that I found you. Now I got someone to embrace. From the day you stole my heart, I never ever want to be apart. Don't you feel the times are coming? 'Cause I feel it so strong.
키즈 채널 하시려는 분 없죠? 이제 예전 같지가 않아요. 개인적으로 키즈 채널 하시려는 분들 반대합니다. 제가 좀 뜯어 말리고 싶어요. 보통 육아하시는 분들이 딱 유튜브 시작하려고 하면은 아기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딱 육아부터 생각하시거든요. 저도 그랬고요. 그럼 삭제되었던 채널이 도대체 어떻게 복구되었냐. 당시에 제가 다이아TV 소속이었어요. 그때 다이아TV에서 구글에다가 아니 유튜브에다가 메일을 보내주시고 막 도와주셔가지고 채널이 복구가 됐어요. 제3자가 불펌으로 운영하는 그런 채널인 걸로 인식을 했던 것 같아요. 채널 복구는 했는데 진짜 문제는 완전 노출이 죽어가지고 채널을 살릴 수가 없었어요. 한 번 찍힌 채널은 살아나지가 않더라고요. 그런데 또 무조건 그런 것 같지도 않은 게 메인 채널은 해킹당해서 삭제됐다가 복구됐거든요. 근데 그거는 괜찮았단 말이죠. 아무래도 그때부터 재사용 이슈가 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키즈 콘텐츠들이 하향 곡선을 찰 때 저도 버티고 버티다가 이제는 더 이상 버틸 수 없는 지경까지 왔습니다. 저 다이어트 시작했어요. 근데
Traffic lights and ice
우와!
오, 뭐 흘렸나봐.
흘렸나? 응! <laughs> 이거 해줘? 이거 해줘, 매요! 이거 가서 해야지. 여기서 하면은 다 엉망진창이야. <laughs> 아. 두두두. 라라라라라라라.
다 또
어? 궁금해서 왔지 뭐. 괜찮다며. 마모가 덜 됐다며.
근데 이게 생산 연도가 17년도라 언제 터질 수 있대. 언제라도 터질 수 있대.
그럼 돈이 얼마나 더 나와?
이번 연도가
근데 우리 결제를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?
한계래. 갈 때가 됐어, 타이어가.
아는데 이게 돈이라는 게 한꺼번에 계속 나가니까 좀 그렇다. 해야지 뭐 어떡하겠어. 아, 알았어. 맘마 드려. 내가 양말 신으려고? 양말 신을 거야? 어?
양말? 어디 가게?
어디 가려고?
어디 가시려고? 맞다니까 표현이? 볶음 우동이라고 해야.
이제 성장기 어린이와 이제 많이 먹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양파를 약간 작은 거 3개 정도 썰었어요. 원래 돼지고기 불고기를 쓰라고 했는데 저는 아기가 어리고 그다음에 그냥 우리 애들이 좀 고기 먹는 거 싫어해서 고기 느낌이 안 나게 간 돼지고기를 준비해서 많이 넣을게요. 얘는 이제 다음에 내일이나 뭐 그쯤에 볶음밥을 하려고 이렇게 넣어놓을게요. 제가 초등학생이 있으니까 얘네가 이제 많이 먹고 또 한참 커야 되잖아요. 그래서 고기를 엄청 엄청 많이 주려고 매 끼마다 지금 메뉴를 연구하고 있어요.
그러면 가져오면 돼.
참치액젓도 넣었어요.
필요에 하면 이제
면을 넣겠습니다.
충분하지 뭐.
아주 잘 먹어.
음.
작년에 셋째 출산하면서 rebranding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긴 했었는데 유튜브로는 못하겠더라고요. 왜 유튜버가 rebranding을 못하냐? 10년 동안 키즈만 했다 보니까 완전 뇌구조가 키즈로 돼가지고 어떤 콘텐츠를 새롭게 하더라도 키즈 냄새를 뺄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리고 약간 좀 타겟팅을 바꾸려고 하다 보니까 저도 그게 너무 어려워서 시행착오가 진짜 많았어요. 그래서 결심한 게 인스타부터 다시 rebranding을 해보자. 원래 있던 제 키즈 계정 있잖아요. 그게 또 아까운 거예요. 그래서 그 위에다가 새롭게 rebranding 하면서 릴스로 덮었습니다. 저는 영상 만드는 거 하나는 자신이 있었고, 그 다음에 점점 이 영상, 그러니까 쇼츠, 릴스, 틱톡 이게 다 비슷한 알고리즘으로 돌아갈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릴스로 하면은 rebranding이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. 그럼 성공을 했냐? 제 인스타 계정 들어가시면 네, 잘 <laughs> rebranding을 했어요. 1년을 꼬박 인스타에 투자를 하면서 rebranding은 성공을 했지만 인스타그램은 수익을 안 준다. 아니 물론 주기는 하는데 그때 수익과 보너스 받긴 했거든요. 근데 되게 조금 줘요. 진짜 유튜브보다 훨씬 조금 주고요. 그 다음에 또 얘네가 바꿨어요. 게시물 조회수와 릴스 조회수를 이제 나누면서 릴스 수익을 받기가 까다로워졌어요. 그러니까 광고 수익은 유튜브보다 적고 육아 쪽은 다 협찬만 주려고 하다 보니까 돈을 벌 수가 없는 거예요. 너무 아쉽더라고요. 저는 애가 셋이잖아요? 셋이면 돈을 벌어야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2025년에 목표를 하나 정했는데요. 그게 공동구매였어요. 공동구매를 딱 10번만 해보자. 처음부터 공동구매를 하려고 한 건 아니었어요. 제 동생이 또 스마트 스토어 전문가거든요. 그래서 그 친구한테 도움을 받아서 제가 스마트 스토어도 해보려고 하고 구매 대행 서비스 뭐 그런 것도 알아보고, 알아본 게 아니라 실제로 수업을 들었습니다. 아무튼 돈을 벌 수 있는 여러 가지를 다 수업도 듣고, 저 프로 강의로거든요. 이것저것 다 들었는데 진짜 쉽지 않더라고요. 제가 진짜 못하는 분야가 판매였어요.
Sometimes we all struggle, but when the sun hits my face, I think of you and all my troubles are gone without a trace.
너 못 꺼내.
From all the things that I
<laughs>
know our love will see us through.
바지는 입고 와야 되지 않니? 시작했어? 전화를 내려갈게. 어떻게 아빠가 나가는 걸 아냐?
아, 게임을 하느라고. 먹으면 행복해지는 할머니들은 양파를 엄청 많이 사더라고, 장아찌 하려고.
나 사야 되는데.
양파가 회수로 나왔더라고, 그
나 다음 주부터 양파 먹어야 되는데?
안 당겨.
그래?
할머니들이 막 쓸어가고 있어. 그보다 나은 것 같아. 할머니들이 그냥 막 쓸어가고 있어.
써는 것도 방법이 있더라고요. 한 번에 써는 방법, 이렇게 지그재그로 써는 방법, 뭐 한 번에 써는 뭐가 있고 막 이러더라고요.
음.
맛있어? 내가 그 유리그릇으로 꺼내 이러려고 그랬는데 저 밖에 깨졌어. 그래서 인스타 공동구매에 성공을 했는가? 물론 초심자의 행운으로 첫 번째 판매는 진짜 잘 팔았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인스타 공동구매가 결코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. 두 번째는 좀 불안불안하다 하더니 세 번째는 완전 폭망했습니다. 진짜 미친 듯이 매일매일 만들고 홍보를 했는데도 안 되더라고요. 이게 멘탈이 그냥 훅 나가요. 완전 훅. 저는 제가 약속한 게 있으면 무조건 해내려고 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이게 포기할 수가 없더라고요. 어렵긴 했죠. 멘탈도 관리가 안 되는데. 아휴, 잘 될 때도 있고 진짜 안 될 때도 있고 들쭉날쭉 계속 그렇게 하다가 드디어 10번째가 되었습니다. 벌써 10번째예요. 올해 초에 2025년 되자마자 시작을 했으니까 말이죠. 그리고 고민을 했어요. 과연 유튜브도 리브랜딩을 할 수 있을까? 이것도 10번째까지 왔는데 할 수 있을까? 제가 요거 채담카레 지금 공부를 하거든요. 요게 이제 종류가 채담카레, 이렇게 비건 채담카레, 매운 카레, 그 다음에 어린이 카레까지 이렇게 해서 온 가족이 먹을 수가 있거든요. 얘가 이제 마켓컬리에서 진짜 유명해서 저도 몇 년 전부터 이거를 먹었었는데 이번에 좋은 기회로 공부를 할 수 있게 되었어요. 중요한 거는 칼로리가 얘가 진짜 낮은 게 138칼로리, 이 매운 카레가 138칼로리, 얘가 120칼로리, 그리고 얘 비건이 104칼로리밖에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얘로 먹을 거예요. 그리고 이거 우리 애들이 이거는 55칼로리입니다. 칼로리 진짜 낮죠. 얘가 새싹 7종에다가 영양이 풍부해요. 그래서 다이어트들한테도 좋다. 와, 근데 진짜 맛있다. 제가 맛있는 줄 알고 있었는데 다이어트해서 그런지 더 맛있어. 이게 약간 좀 짭조름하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다가 두부를 넣었어도 어땠을까. 두부 넣어도 진짜 맛있었을 것 같아요. 맛있어. 아, 여러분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이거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것 같아요. 근데 맛있어. 근데 이게 어린이, 그 다음에 일반 카레, 그 다음에 매운 카레, 지금 제가 먹고 있는 비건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아기부터 초등학생, 그리고 어른, 뭐 매운 거 좋아하는 분, 그 다음에 저처럼 다이어트 하는 사람, 다 커버가 되니까 이번에 400만 개 판매 돌파 기념으로 50% 할인하거든요. 지금 사야 돼요, 지금. 그러면은 스마트 스토어 쿠폰 다운받고 무료 배송하면은 최종가가 15,800원. 구성도 좋아. 맛있어.
여러분 지금 구매하세요, 진짜. 주위 유튜버분들이 도와주시기도 했고 조언도 많이 해주시고 저 스스로도 고민을 진짜 많이 했고 수업도 정말 많이 들었고요. 제가 100만 유튜버라도 놓치고 있는 게 있고 또 트렌드를 모르겠더라고요. 심지어 이 분야에서 성과를 내고 계신 PD님까지 찾아가서 같이 작업도 해봤습니다. 근데 뭔가 안 맞았어요. 제 이름도 공개 안 하고 얼굴도 비공개로 한 상태에서 이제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을 했는데 이게 <laughs> 뭔가 안 맞더라고요. 아무래도 PD님은 이런 쪽에 전문이다 보니까 딱 그 연출하는 각을 알고 계셨거든요. 근데 PD님이 원하시는 거는 제가 육아하면서 되게 우울한 모드, 우울한 엄마, 너무 괴롭고 막 이런 우울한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길 원하셨어요. 왜냐면 다큐 스타일이니까. 그런데 저는 그런 사람이 <laughs> 아니에요. 제가 그 메인 채널에 나오는 그런 모습, 인스타에 나오는 모습들이 그냥 저예요. 저는 카메라가 켜지나 안 켜지나 그냥 저거든요. 저는 육아도 그렇게 스트레스 받으면서 하진 않아요. 힘들긴 힘들죠. 근데 막 육아 때문에 내 인생이 망하고 막 좀 뭐 내 인생이 없고 막 이런 사람은 아니고 애들도 너무 예쁘고 제가 이렇게 일을 할 수 있는 이유도 이렇게 살아가는 것도 사실 아이들 때문이거든요. 제가 제 얘기는 나중에 더 많이 해드릴게요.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있다고요. 아무튼 그 PD님이랑 한 편을 완성을 했는데 와, 이거는 제가 아니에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 한 편 이후로 그만하기로 했어요. 그래서 어떻게 했냐, 혼자 브이로그를 다시 해보자. 많은 분들이 브이로그 하면 되게 쉬울 것 같잖아요. 일상 막 촬영하고 그런 거 편집하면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아닙니다. 아니더라고요. 브이로그도 굉장히 어렵더라고요. 근데 사람들이 보면은 제가 누군지 제 일상을 그렇게 궁금해하지 않거든요. 철저하게 기획을 해야 되고 또 장기 지속이 가능한 콘텐츠가 나와야 되는지 꼭 이게 나와야 돼요. 공구도 똑같더라고요. 제가 써보고 좋은 제품? 제대로 알아보는 게 아니면 설명도 어렵고 뭔가 이게 판매도 어렵고 그렇더라고요. 쉬운 일은 늘 없다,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리브랜딩하는 온잇하니 채널이 잘 될 것 같냐 이렇게 저한테 물어보신다면, 아니 제 스스로 저한테 물어본다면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모든 채널이 그래요. 잘 될 것 같아서 했는데 또 잘 안 되기도 하고, 잘 되려나 했는데 진짜 잘 될 때도 있고. 그래서 제가 0부터 시작해보려고 유튜브 편집 공부도 다시 하고 유튜브 기획 공부까지 진짜 비싼 돈 내면서 다 했거든요. 이것도 해볼 때까지 해보려고요. 촬영한다고 이렇게 나와가지고 열심히 걸으면서 제 얘기를 했는데 다음에는 제 100만 채널 돈 이야기 좀 해볼까요? 궁금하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 제가 재미있는 이야기 많이 풀어드릴게요.